어우, 떨리네요. <laughs> 어, 아, 저는 간단하게 해야 되겠죠. 예.
예.
아, 저, 저는 사실은 예수님을 영접을 굉장히 늦게 했습니다. 한 십, 한 이 년 전 서른여덟 살에 음, 예수님을 영접하게 되었어요. 그래서 여-, 영접하면서 민지가 이제 세 번째 아이가 들어선 거예요. <laughs> 그래서 이제 집안에서는 이렇게 하나만 더 기다리다가 애가 들어선 상태여서 이제 의외였었어요. 근데 임신 삼 개월 때, 아, 사 개월 초부터 병원을 갔는데 기형아라는 판정을 받았어요. 그래서 머리하고 배에서 이제, 예, 그 기형아니까 이제 지우라고까지 하고, 고대에서도 이제 그 전, 기형아 전문의 선생님께까지도 이제 아기를 지우라고 했었어요. 기형아니까. 그런 와중에 저는 이제 그 교회가 바로 세워지는 가운데 아이를 주셨기 때문에 어, 또 그 목사님께서 그런 말씀 주셔 기도만 하라 해서 그 말씀에 순종하면서 기도만 했습니다. 저는. 근데, 어, 그 아이를 이제 출산하게 됐을 때, 어, 그 후에 이제 병원을 가지를 않았어요. 기도만 하고, 그리고 검사 같은 걸 일체 끄는 상태였고요. 그래서 이제 <laughs> 아이를 출산을 했는데, 어, 열일곱 시간을 진통을 하는 과정에 양수가 다 터진 상태인데도 누가 하나 의사분들이 와주질 않았어요. 그래갖고 크리-, 크리스마스 이십사일 날 밤에 들어갔는데, 어, 이십오일 날 한 시 오십 분에 수술해서 아이를 이제 출산했는데 저렇게 건강한 아이를 주셨어요. 그래서 그때까지만 해도 믿음이 온전하지 않은 상태라서, 아, 기도해서 하나님이 이렇게 건강한 애 주셨구나라는 생각만을 하고 살아왔었습니다. 근데 불과 얼마 전에 이제 불과 한 이, 삼 주 전부터 어, 민지가 이제 배가 아프다고 해갖고 이제 병원을 가게 됐어요. 아파하는 게 너무 고통스러워하는 정도로 아파해서 그래서 병원을 갔는데 일 차적으로 이제 혈관종이 나왔어요. 그래서 이제 이 차로 또 병원, 큰 병원으로 옮기게 되었어요. 그러면서 이제 기도원에 들어와서 기도하면서, 어, 여기 목사님한테 먼저 말씀을 드리고 싶었는데 제가 등록을 아직 안 했기 때문에 이렇게 말씀을 드리기가 참 그거 했었어요. 그런 와중에 이제 목사님께서 문자를 주셨어요. 이렇게 기도를 하고 있는데 염려가 있는 것 같다 말씀하셨어요. 근데 이제 하나님이 저희 가정 놓고 기도하시는 와중에 목사님에게 주신 말씀이 모든 염려를 나에게 맡겨라 라고 그 말씀 주셨다고 하시면서 이제 문자를 주셨어요. <laughs> 그래서 그 문자를 받고 제가 이제 그 사실 이야기를 드렸습니다. 민지가 많이 이제 아프고 이십, 십구 일, 예, 십구 일 날 이제 마지막 검사 결과가 나오는 상태였었어요. 근데 그게 악성이냐 이제 이런 상황에 이제 씨티 엠알아이 들어가는 상황이었고 그 결과가 나오는 과정인데 검사를 세 번 할 동안 계속 이제 안 좋은 쪽으로만 계속 갔었어요. 그래서 마지막 검사가 이제 십구 일 거-, 결과가 나오는데 목사님 주신 말씀 붙들고 기도했습니다. <laughs> 저희 부부가 하나님께서 모든 염려를 맡기라고 하셨사오니 하나님 모든 걸 주님께 맡깁니다라고 하면서 기도하는데 마음에 평안이 왔었어요. 평안이 오고 근데 병원에 갔는데 아, 그 혈액 종양학과 교수님 전일상 교수님이라 길병원에 인천 길병원에 그 소아과 전문 선생님이신데 깜짝 놀라시는 거예요. 그 왜냐하면 초음파상 뭐 그 전에 혈액 검사 전부 다 너무 안 좋게 췌장하고 간에 막 너무 막 탁구공만한 것들이 너무 많이 생겨 있는, 있었는데 씨티 엠알아이에서 아무것도 없이 나타난 거예요. 그러니까 그, 그 의사 선생님도 자기도 이런 일이 있을 수가 없는데 초음파하고 거의 엠알아이하고 별 차이가 안 난다는, 안 나는데 너무 이상하다 그러면서 몇 번을 이상하네 이상하네 하면서 이상이 없다라고 얘기하고 마지막에 꼭 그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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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그 원수는 <laughs> 꼭 한마디 남기는 것 같아서 맹장 옆에 이렇게 뭐 단단한 게 좀 있으니까 배가 아프다 하면은 데리고 들어오세요라고 말씀을 하더라고요. 그래서 그 순간에 아, 하나님이 치료해 주셨구나. 예, 하나님이 치료해 주셨구나. 이러면서 문득 떠오르는데 아이가 뱃속에 있을 때도 아, 그때서야 하나님이 치료해 주셨다라는 거를 느끼게 된 거예요. <laughs> 그리고 너무, 예, 그래서 온전히 이제 정말 하나님께서 치료해 주셔, 주심을 감사드리고요. 또한 이렇게 기도해 주시고 또 우리 또 한미동교회 <laughs> 목사님과 사모님들, 사모님, 예, 기도해 주셔서 너무 감사합니다. 그리고 무엇보다도 하나님께, 예, 너무 감사드립니다. 네, 감사합니다.
아멘.
네.
감사합니다. 아.